Hello everyone, this is Sam Shady speaking. You guys ready to study English? All you have to do in my class is what? Simply speak up. Okay, here we go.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요, 자, 짧은 두 문장 정도 해보겠는데 말이죠. 얼마나 잘할 수 있는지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여러분요? 영어 잘하는 법이 여러분요. 지금 당장 시작하시는 거. Let's get it started, okay? 지금 당장 시작하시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같이 가볼까요? Let's check the target sentences. India is a land of diversity where various races, languages, and religions coexist. 두 번째 문장 보실까요, 여러분요? There are diverse opinions about that issue. 자, 요런 문장 정도를요, 여러분 또 충분히 말씀하실 수 있는지 어려운 거 아니니까 여러분요. 같이 보도록 할까요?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말만 보십시오. 혹시 어려우신 분들은 밑에 쪽을 같이 확인하시면 되겠네요. 짧은 시간에 해야 되니까 여러분요. 자, India는 말이죠. 입니다. 이 정도는 쓰실 수 있겠잖아요. 주어, 동사 이렇게 쓰시면 될까요? 자, 주어는요, 여러분요. India 입니다. 여러분 어떻게요? 단수니까요. Is 되셨습니까? 여기까지만 가볼까요? India입니다. India is 되셨잖아요. 이 정도 쓰실 수 있을 테고요. 다양성의 땅 여기 어떻게 하실 건가요? 다양성이랑 단어만 좀 아시면 될까요? 다양성은 여러분요, diversity. One more time. Diversity 되셨나요? Diversity. 다양성의 땅이니까 여러분 어떻게 해요? A land of diversity. 이 정도는 하실 수 있겠죠? 다시요. 다양성의 땅 여러분 어떻게 해요? A land of university 되셨습니까? A land of diversity. 갑자기 대학이 나왔네요. University. 자, 다양성은요, a land of diversity 되셨습니까? 자, 여러분요, 그 다음에 보시면 자, 제가 거기에서 라고 써놨는데 그 다양성의 땅에서 이런 뜻이잖아요. 혹은요, 다양한 종교들, 언어들, 종교들이, 종족들, 언어들, 종교들이 공존하는 다양한 땅. 이렇게 하면 우리말이 좀 가까워지겠죠. 실제 말씀을 하실 때는 말이죠. 이렇게 하시는 게 제일 편합니다. 그 땅에서잖아요. 그 땅에서 이렇게 앞에 말을 계속 이어가는 거예요. 요런 거 뭐예요, 여러분요? 관계 부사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뭐요? 앞에요. 장소나 분야에 관련된 분야니까 어떻게 여러분요? Where만 써주시면 되겠다고요. 그리고요, 여러분이 쓰고 싶은 말들을 뒤쪽에 쭉 그냥 뭐 제약 없이 그냥 쑥 쓰시면 돼요. 이런 거 여러분요. 관계부사요. 별거 아니었습니다. 다시 여러분 여기까지 같이 해볼까요? India is a land of diversity. 거기에서요. 그 땅에서는요. Where 되셨습니까? 다양한 종족들요. Various races. 언어들 여러분요. Languages. 자, 여러 개 나열했으니까 마지막에 and 쓰시고요. 종교들요. Religions.
공존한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요? Coexist. 단어만 아시면 충분히 할 수 있겠죠. 자, 같이 가볼까요? 자, India is a land of diversity. 여러분 어떻게 해요? Where 되었습니까? Various races, languages, and religions coexist. 여러분 할 수 있겠죠? 자, 여러분요, 뭐뭐가 있다라는 표현, 아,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정말 많이 한 표현이잖아요. 있다, 여러분요. There is, there are, 그죠? 있을 수 있다요. There can be, 됐습니까? 충분히 다 있어야 한다고 여러분요. There should be, 별거 아니잖아요. 있을 거예요. There will be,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다양한 의견들이 있다 그랬으니까 여러분 어떻게 해요? 복수인가 봐요. 그러니까요. There are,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겠네요. 다시요. There are, 다양한 의견들이 여러분요. Diverse opinions, 됐습니까? Diverse opinions, 그 문제에 관한 말이죠. 별거 있겠습니까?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주면 되겠죠. About 어떻게요? About that issue, 요 정도야 충분히 하실 수 있겠네요. 너무 쉬우셨나요? 좋아요 여러분요. 관계 부사 별거 아니었습니다. 분야나 장소가 보이면 어떻게 해요? Where를 쓰시고요. 뒤엔 제약 없이 내가 쓰고 싶은 말을 쭉 쓰시면 돼요. 있다라는 표현 뭐 별거 있겠습니까? There is, there are, there will be, there should be, there can be. 여러분 충분히 다 하실 수 있겠죠? 혹은요, 뭐가 있었는데 이렇게 표현할 때 there used to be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겠죠? 하실 수 있겠습니까? 자, 그러면 자, 우리말 가리고 영어 가리고 가볼까요, 여러분요? 자, 천천히 가보자고 여러분요. India는 입니다. 그거 드시겠죠? India is 다양성의 땅이에요, 여러분요. 땅이요? A land 뭐뭐 의니까요. Of 다양성 여러분요. Diversity 됐습니까? A land of diversity 꾸밀 거예요. Where 다양한 종족들요. 여러분 어떻게 해요? 다양한 종족들 어떻게 여러분요? Various races 언어들 여러분요. Languages 종교들 여러분요. Religions 공존한답니다. 별거 있겠습니까? 단어만 하시면 되겠네요. Coexist 됐습니까? 좀 빨리 가볼까요 여러분요? India is the land of diversity where various races, languages, and religions coexist. 여러분 할 수 있겠죠? 한 번만 더요. India is a land of diversity. 꾸며주세요. Where various races, languages, religions coexist. 됐죠 여러분요? 있다란 표현요. 복수니까 여러분 어떻게 해요? There are 됐습니까? 다양한 의견들이 있습니다. Various opinions 혹은요, diverse opinions. 그 문제에 대해서 말이지 여러분 어떻게 해요? About that issue. 별거 없었네요. 그죠? 너무 쉬웠나요? 자, 우리말 확인하시면서 같이 볼까요, 여러분요? 자, India는요, 여러분 어떻게 해요? India 있다고요. Is 다양성의 땅이랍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요? A land of diversity. 됐나요? A land of diversity. 꾸며줄 거예요. 어떤 땅이냐고요? 거기에서잖아요. Where 관계부사 쓰시면 된다고요. 다양한 종족들 여러분요. Various races 언어들요. Languages 종교들 여러분요. Religions and religions 공존한답니다. Coexist 되었나요? 같이 쭉 가볼까요, 여러분요? 우리말 보세요. India is land of diversity where various races, languages and religions coexist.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겠죠? 자, 있다고 여러분 어떻게? There are 됐습니까? 다양한요. Diverse opinions 됐습니까? Diverse opinions 혹은 뭐 various opinions 뭐 다 쓸 수 있겠죠? 그 문제에 관해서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세요. 어떻게요? 여러분요. About that issue 되었습니까? 아, 오늘 한 녀석 정말 쉬운 녀석이었죠. 그쵸 여러분요? 영어를 잘하는 법 뭐냐고 여러분요? Let's get it started, okay? 지금 당장 시작하시는 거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아, thanks for listening. 여기까지 할까요, 여러분요? Let's call it a day. I'm Sam Shady.